안녕하세요, 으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홀더 얘기 드린 것처럼 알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1셀 조립식 홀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홀더라고 하면 예전에 배터리와 배터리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합선이 되지 않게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알리에서 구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조립형이 있습니다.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끼워 맞춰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1셀 홀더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100개씩, 200개씩, 50개씩 살 수 있고요. 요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만 팁을 하나 드리려고 오늘 방송을 켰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잘 보시면 들어가는 곳이 있고 끼워지는 곳이 있어요. 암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4개가 수가 있고 돌려보면 4개가 암이 있어요. 그래서 숫자에 맞게끔 개별로 하나씩 끼워주시면 되는데, 다만 아무렇게나 끼는 건 아니고요. 일단 수를 아래 놓고요. 그 다음에 암 쪽을 살짝 이런 식으로 끼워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끼우다 보면 이제 개수가 맞게끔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끼우면 이런 식으로 수가 이렇게 끼워지도록 이런 식으로 끼우는 거죠. 다만 이렇게 끼우면 하다 보면 이게 너무 손이 아파요. 그래서 이런 조그만 망치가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끼운 다음에 이 고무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두드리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끼워서 톡톡톡톡톡 두드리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필요한 수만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만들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셀 6P짜리를 마무리를 좀 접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하나 더 넣어야 되죠? 끼워 놓고 톡톡톡 끼워 놓고 톡톡톡.
끼워 넣고 톡톡 이런 식으로 6개 맞췄으니까 이제 이 수가 먼저 나오게끔 맞춰주시고 끼워서 똑똑똑 이렇게 톡톡톡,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군데만 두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수가 있으니까 앞쪽으로 모서를 끼우고 똑똑똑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손으로 막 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만들다 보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윗면 아래면 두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두 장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셀 6P 홀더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끼우고 얹어놓고 스폿을 치는 거죠. 그리고 저번 화에 제가 저번 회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 스폿, 이 니켈 방사형은 이렇게 보시면 칸이 안 맞죠? 근데 요거를 껴보면 칸이 맞아요. 그래서 홀더용이 있고 일반용이 있으니까 그거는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홀더는 숯, 쉽게 말해서 끼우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암, 들어가는 곳이 두 군데 있습니다. 양쪽에 두 군데 두 군데 있으니까 이거를 잘못 반대로 끼우면 들어가지가 않아요. 들어가도 다시 다 빼야 되죠. 그래서 항상 작업을 하실 때 암암 숫 숫 요거 기억하셔서 숫은 숫 위에 오른쪽 이런 식으로 놓고 계속 위 오른쪽 계속 끼워줘 완성하시면 뭐 실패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1셀 홀더형 조립형 홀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전하고 실용성 있는 홀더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다만 이걸 3D 프린터를 뽑을 때는 좀 시간과 뭐 다른 것들이 좀 많이 걸려요. 다만 이제 3D 프린터는 이제 출력을 했을 때 1셀 이거 다 끼우는 필요 없이 전체적으로 다 한 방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출력을 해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1셀 홀더는 뭐 100개, 200개씩 팔기 때문에 만들어 쓰는 거는 뭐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다만 1셀 홀더를 사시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통짜 홀더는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3D 프린터로 이렇게 저는 만들어 쓰고 있는데, 뭐 용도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뭐 1셀을 사서 만드시든지 아니면 3D 프린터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홀더를 출력해서 사용을 하시면 더 안전하고 다이 생활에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1셀 홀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